탐나는 한반도의 맛 알토란. 지난주에 탈북민들과 함께 맛있는 북한 음식도 먹고요.
네.
다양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아직도 지난주의 감동이 생생합니다. 오늘도 그 감동 이어가 보도록 하고요. 호국 보훈의 달 특집 남북 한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특집에 빠질 수 없는 게 잔치상이잖아요.
네.
자, 그래서 남과북 셰프님들이 뭉치셨다고 합니다. 먼저 알토란 대표이자 한국 대표 요리부자 이연복, 이용원 셰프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요 북한 대표 셰프님들 모셔볼 텐데요. 부자지간만큼 끈끈한 호흡을 자랑하는 북한에서 온 대표 요리모녀 이순실, 남인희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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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이연복 쌤하고 호은 셰프님은 부자지간인 거 알고 있는데 순실 쌤하고 두 분은 진짜 모녀지간 맞아요?
모녀지간이라고 말은 조금 못하겠고 평양의 그 뭐라 그럴까요?
어.
그 탯줄만큼은 똑같이 닮았어요. 근데는 한국에 와서는 그냥 정보 교환하면서 음식도 나눠 먹고 음. 수양딸이에요.
수양딸이시네요.
남인 씨.
네.
요리는 잘하세요?
제가 삼 년제 요리 전문대학교였거든요. 그래서 요리를 전공하고 요리사로 조금 일을 하다가 이제 한국에 오게 됐는데 순실 언니만큼은 잘은 못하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북 한상을 함께할 분들을 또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북적북적하죠.
아, 진짜.
네, 특별히 탈북민들뿐만 아니라 그분들이 한국에 정착할 때 도움을 주신 분들도 함께 나와주셨다고 합니다. 한 분씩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화감독 김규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바로 옆에 있는 김규민 영화감독의 멘토 길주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탈북 가수 김경숙인데요. 가수 금달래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김경숙 가수의 멘토 김정순입니다.
네. 자, 우리 김수림 씨.
안녕하세요. 피자집을 운영하고 있는 김수림입니다.
저는 김수림 양의 멘토 이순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실 우리가 탈북민 분들은 이제 자주 봐왔지만 항상 그의 곁에 한국 멘토가 있다는 건 오늘 처음 알게 됐습니다.
네.
네.
정확하게 어떤 겁니까?
탈북민이 하나원에서 나와서 지역사회에 정착을 할 때 정착 도우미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육 개월 동안 도와주시는데 그 이후에는 어, 연결고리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지속적인 연결고리가 필요하다 싶어서 아. 대통령 직속기관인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에서 남한 멘토를 연결해 주신 겁니다.
아, 그래요? 이게 남한 친구를 만들어 주셔서 소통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네요.
네. 네.
근데 이제 또 멘토분들께서 멘티분들께 정확히 어떤 도움을 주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예, 예. 우리 탈북민들께서 정착하시다 보면은 여러 가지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같이 고민을 하고 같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거고요.
음.
음.
그리고 때로는 정서적인 지지자 역할을 하고 또 언니처럼 또는 친정 엄마처럼 이렇게 함께 해주는 역할입니다.
음.
네.
아.